아침부터 담배를 피는 사람들은 아주 건전치 못한 사람으로 보며 주위 환경에게 아주 불쾌감을 주는 그런 말썽스러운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버스에서 아침 출근이라던가 이렇게 아침부터 담배를 피는 사람들은 아주 건전치 못한 사람으로 보며 주위 환경에게 아주 불쾌감을 주는 그런 말썽스러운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아주머니들이 말하는 거를 남자들이 귀담아 듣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조직적으로도 터치하고 이 담배와 관련해서 투쟁을 벌려서 이 남자들 담배 안 피우게끔 좀 된 바람을 일으켜야지만이 이게 해결될 것 같지 않습니다.
담배에 대한 강한 투쟁 벌려. 맞습니다.